3월 23일 수요일 사순절 19일째 하나님께 영광이 될 착한 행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찬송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칭찬받을 만한 선한 일을 행한 적이 있나요? 깊은 묵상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산에 오르신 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고 복을 받은 제자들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소금과 빛은 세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인간의 생명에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자원으로 음식을 썩지 않게 하며 음식을 맛있게 합니다. 빛은 어두움을 이길 수 있으며 세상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는 자녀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감동하여 친구가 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자리에 있는 빛을 비추는 삶을 삽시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실천해 봅시다. 사랑합니다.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